HD현대일렉트릭이 글로벌 전력망 슈퍼사이클에 힘입어 국내 전력기기 업계 최초로 10억 불 수출의 탑을 수상했습니다. 슈퍼사이클이란 특정한 산업에서 수요와 투자가 장기간 확대되는 추세를 말합니다. HD현대는 지난 5일 열린 제61회 무역의 날 기념식에서 에너지솔루션 계열사 HD현대일렉트릭이 국내 전력기기 업계 최초로 10억 불 수출의 탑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기념식에서는 조석 HD현대일렉트릭 부회장이 참석해 수출의 탑을 수여받았습니다. 조석 HD현대일렉트릭 부회장은 10억 불 수출의 탑 수상은 주력 시장 내 매출 확대와 유럽 등 신시장 개척에 힘써온 결과라며 해외 시장 공략에 역량을 집중해 국가대표 전력 기자재 기업을 넘어 글로벌 에너지 솔루션 기업으로 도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HD현대일렉트릭의 지난해 매출은 2조 7,028억 원, 올해 3분기까지 누적 매출은 2조 5,066억 원입니다. 이는 3분기 만에 지난해만큼의 매출 규모를 달성한 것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부분은 북미, 중동에서의 시장 매출 성장세입니다. HD현대일렉트릭은 지난해 연간 매출과 비교한 3분기까지의 매출은 북미 시장에선 113%, 중동 시장에서 98% 수준입니다. 4분기 실적을 더하면 지난해 대비 성과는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HD현대일렉트릭은 수출 기업이기도 합니다. 올해 3분기까지 누적 매출 중 해외 수출 비중은 약 70%에 해당하는 1조 7,910억 원입니다. 관계자는 전력망 슈퍼사이클이 지속됨에 따라 설비를 증설하고 있다며 지난 7월에 미국 앨라배마주 변압기 생산공장 증축을 진행한 바 있으며 국내 공장도 증설 및 신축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HD현대일렉트릭은 지난 5월 영국 전력회사 내셔널그리드와 821억 원 규모 초고압 변압기 공급 계약을 체결한 것에 이어 8월에는 유럽 최대 전력 수출국인 스웨덴 시장에 진출하는 등 유럽 각국에서 수주 성과를 올리며 새로운 시장 개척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토요라이프였습니다.